한자로 숫자 단위를 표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자로 숫자 단위 표기하기. 먼저 100, 1000, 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00은 100의 단위는 100이라고 하죠. 그래서 관련된 한자는 100은 100이라고 씁니다. 100, 100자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0, 100입니다. 100의 자리는 100, 100으로 나타내고요. 천의 자리는 1000, 1000으로 나타냅니다. 천은 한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써볼게요. 하나, 둘, 셋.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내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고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셋 이라고 쓰겠습니다. 천 다음에 만 가겠습니다. 만 자리는 한자가 조금 어려운데 같이 써볼게요. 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만 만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억, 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억은 이렇게 씁니다. 억, 억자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5획으로 구성된 억, 억자입니다. 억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억보다 더 많은 숫자인 조, 조 단위 관련된 한자는 조가 되겠습니다. 조, 조자, 조를 나타내는 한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 조가 되겠습니다. 그럼 한자로 숫자를 표현을 하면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숫자 표현할 때 특수한 부분이 있는데 그것까지 알아보겠습니다. 한자로 숫자 표현하는 방법. 첫째, 숫자를 읽는 음 그대로 씁니다. 그래서 음을 나타내는 한자를 그 자리에 대입하면 되는데요. 예시 문제 볼까요? 숫자 이거는 어떻게 읽죠? 그렇죠. 그래서 2에 해당되는 한자인 두 이자, 10에 해당되는 한자인 열 십자, 8에 해당되는 한자인 여덟 팔자를 이렇게 쓰면 숫자 28을 한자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예시 문제 가볼까요?
예시에는 무슨 숫자가 있죠? 그렇죠. 세 자리 숫자인 100의 자리 숫자인 208이 있네요. 208. 읽을 때 208이라고 읽죠? 208을 한자로 나타내면 2자 자리에 두 2자, 100자 자리에 100자, 8자 자리에 8 8자를 해당되는 한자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한자로 숫자 표현하기 그대로 숫자를 읽는 음대로 읽는다. 참 쉽죠? 한자로 숫자를 나타내는데 독특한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28은 이렇게 28이라 읽고 37은 37 이렇게 읽네요. 그 다음에 이 숫자는요, 그렇죠. 59, 다섯오 열십 아홉 구니까 59라 읽죠. 그러면 이 숫자는 숫자 몇을 의미할까요? 그 다음에 또 이 숫자는 어떤 걸 의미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는 이 숫자를 의미하고요. 이 친구는 이 숫자를 의미합니다. 규칙 발견했나요? 그렇죠. 숫자 2랑 8을 곱하면 16이고요. 3과 7을 곱하면 21이고요. 5랑 9를 곱하면 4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문에서 숫자 표기할 때 독특 방식이 하나가 10의 자리 숫자를 나타낼 때입니다. 10의 자리 숫자를 나타낼 때 1의 자리 숫자를 연속적으로 두 개를 표현을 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연속된 1의 자리 숫자가 나오면 곱하면 그거에 해당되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위에서도 한번 보면 2랑 8이 나오면 연속된 1의 자리 숫자가 나왔으니까 어떻게 해라? 곱해라. 곱하면 정답은 16이 되겠죠? 3, 7은 21이고 5, 9, 45가 되겠습니다. 위에 37은 37, 10의 자리 숫자가 들어가 있죠. 59도 10의 자리 숫자가 들어가 있는데 5, 9인데 가운데 빠져 있는데 이게 빠진 게 아니라 얘를 의미하는 거라고 알면 되겠습니다. 단 작은 숫자가 앞에 나와야 됩니다. 3, 7이라고 하지 7, 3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오늘 배운 내용 첫 번째, 한자로 숫자를 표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숫자 1, 2, 3, 4, 5, 6, 7, 8, 9, 10. 1부터 10까지 숫자 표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 다음에 숫자로 한자 단위를 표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먼저 100, 그 다음에 1000, 만, 그 다음에 억이었죠? 만 다음엔 억, 억 다음에는요, 그렇죠, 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5개의 단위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운 게 한자로 숫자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알아본 게요, 숫자를 그대로 읽는 대로 그 숫자에 맞춰서 한자를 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 다음에 좀 특수한 경우가 10의 자리 숫자를 나타낼 때 1의 자리, 연속된 1의 자리 숫자로 표현을 할 수 있었다. 두 개의 숫자를 곱하는 거요. 2랑 8이 나와 있으면 얘는 2 곱하기 8을 해서 16이 된다 라고 알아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문 숫자 완전 정복을 위해서 유용한 한문 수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